디도서.
제삼 장.
예, 오늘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전광훈 목사의 이단 결정을 다음으로 미뤘습니다. 당초 오늘 회의에서 이단으로 규정할 예정이었는데요. 전 목사가 해명 기회를 달라고 했고 한기총도 그러기로 했습니다. 그 과정에 설전도 치열했습니다. 정재우 기자입니다.
시작도 전부터 회의실 바깥에는 전광훈 목사의 제명을 둘러싼 대치가 이어졌습니다. 한기총은 실행위원회를 열고 전광훈 목사를 이단으로 최종 결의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회의 내내 반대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자, 목사님.
신학도 하지 않은 대표 임시회장이 이단 정죄를 했어.
자, 목사님. 자, 안건과 관련 없는 발언입니다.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거든.
안건
전광훈 목사도 해명할 기회를 달라고 한 것으로 알려지며 결국 한기총은 오늘 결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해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의 잘못이 있습니다만 해명을 하겠다고 하니 해명의 기회를 주는 게 맞지 않겠냐.
열흘 전쯤 한기총 이단대책위원회는 전광훈 목사의 이런 발언들을 문제 삼아 이단으로 규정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새끼 귀가 아니었어. 네가 무슨 성도야 이 자식아. 넌 기독교인도 아니야.
Not yet open.
그냥 야 이 개가. 나 예수님 닮아서 욕한다.
Why do you curse? Why do you use extreme language, Pastor?
예수님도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개같이라 그랬어.
Well, even in
날 보고요. 성령의 본체라 그래. 성령의 본체. 성령의 본체.
한기총은 이 주 안에 전 목사의 해명을 들을 예정입니다. 다만 자격정지 삼 년의 징계는 결의되면서 전 목사는 한기총 대표 선거에는 나설 수 없게 됐습니다. 제이티비씨 정재우입니다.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 하라.